자, 하나, 둘, 셋.
Sweet House.
진짜로 이거 거짓말 안 하고 나도 그렇게 들렸어.
미안해.
하나, 둘, 셋.
미안해.
미안해로 들렸는데 이게 아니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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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미안해.
Be Lazy라고 한 거 아니야?
와! 우와! 와! 우와! 우와! 우와!
근데 이거 부를 수 있어요?
네!
진짜요?
네!
아, 근데 지금 미안해가 아니라 그 피날레였던 거예요.
Finale! Finale!
Finale를 알아요?
네!
고마워요.
레!
근데 의미가 없는데?
Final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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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nale!
그 리듬만. 네.
BPM이 어떻게 될까요?
아, 진짜 어떡해. This my finale. So
This is my finale. So, babe, this is my finale. So, babe, this is my finale.
와,
뭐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.
나도 또
이런 거였는데 저희가 진짜 코드고 뭐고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. 미안합니다.
근데 이거 저희는 마이데이의 목소리를 듣고 싶었던 건데 <laughs> 그냥 저희의 그 뭐 뽐내기 시간이 아니라 그 노래를 조금 더 불러주시렵니까?
와, 어떡해. 네.
네. 원필 씨가 그러면 한 곡 딱 듣고 싶은 곡 한 곡을 불러주십시오.
있어요.
뭐요?
오, 왜일까?
뭔데요?
과연. 과연?
웅장해.
뭔지 알겠다.
시작부터 웅장해.
어쩌다보니.
넌 서서히 불어나고 있던 거야. 멈추지 않을 듯한 아픔 속에서 그게 어쩌다 보니 난 서서히 꺼져가고 있던 거야. 멈추지 않을 듯 쓰러지겠지. 어쩌다 보니 나.
자, 그러면 바로 어떻게 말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